안녕하세요. 나랑TV입니다.
So we'll talk next week and we'll
코로나로 사람들을 만나기 힘들고 여행도 하기 힘든 요즘 사람 대신 로봇들을 만나보시죠. 사람보다 더 사람 같은 로봇 애니메이션 두 편입니다. 첫 번째 영화 월E입니다. 로튼토마토 신선도 95%, 관객 만족도 90% 영화 월E입니다. 지구는 쓰레기로 가득 차고 사람들은 우주로 떠납니다.
Plenty of space out in space. B&L Starliners leaving each day. We'll clean up the mess while you're away.
도시인지 쓰레기장인지 구분이 안 되는 미래의 도시. 월이는 700년간 지구에 혼자 남아 쓰레기를 압축해 쌓는 일을 합니다. 700년의 시간은 월이를 보통의 로봇과는 다르게 만듭니다. 월이는 호기심이 많고 마음에 드는 물건들을 수집합니다. 밤에는 모아온 물건들을 정리합니다. 월이는 남녀의 사랑을 다룬 영화를 보며 외로워합니다. 어느 날 월이는 갑자기 나타난 빨간 점을 보고 호기심에 따라갑니다. 빨간 점이 멈춘 곳에서 우주선이 내려옵니다. 우주선 700년간 혼자 있던 월이에게 새로운 존재를 데려옵니다. 로봇의 이름은 이브. 우주에서 사람들이 생명체 탐사를 위해 보낸 로봇입니다. 월이는 이브에게 관심을 받기 위해 선물을 하고 집으로 초대해 자신의 애장품을 보여주고 좋아하는 영화도 같이 시청합니다. 월이는 자신이 찾은 신기한 물건인 살아있는 식물을 이브에게 보여줍니다. 이브는 식물을 보고 자신의 임무를 위해 보호 모드로 들어갑니다. 갑작스런 이브의 변화에 월이는 당황합니다. 월이는 움직이지 않는 이브를 비가 오나 눈이 오나 곁에서 지킵니다.
월이는 그럼에도 움직이지 않는 이브의 모습에 심란해집니다. 어느 날 우주선은 다시 나타나고 이브를 회수해갑니다. 월이는 이브를 구하기 위해 지구를 떠나 우주로 가게 됩니다. 우주선은 미래의 사람들이 생존해 있는 액시엄에 도착합니다. 우주선 안에 미래의 사람들은 멋지고 화려한 삶이 아닌 몸은 뚱뚱하고 이동도 의자에 앉아서 옆 사람과의 대화도 화상으로 하는 사람들.
Tired of having the same argument over and over.
If you can't fold the straw, it's not.
음식은 생존 음식같이 액체로 마시고 기술의 발전으로 편안함을 얻었지만 동시에 생각을 멈추고 주는 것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사람들. 월이와 이브는 다시 만나고 지구에 있어야 할 월이에 이브는 당황합니다. 월이는 다시 움직이는 이브의 모습만 보입니다. 월이는 이브를 도와주려고 하지만 결국 현상수배가 됩니다.
Caution, rogue robots. Caution, rogue robots. Caution, rogue robot.
월이는 이브를 도와주려다 공격을 당하고 맙니다. 월이는 자신의 몸이 부서져도 이브를 먼저 생각하고 임무를 도와줍니다. 월이의 모습에 임무만 생각하던 이브는 임무를 포기하고 월이를 선택합니다. 이브는 지구에 월이의 수리 부품이 있다는 걸 생각하고 지구로 돌아갑니다. 지구로 돌아와 월이를 구하고 둘은 사랑을 확인하고 영화는 끝이 납니다. 두 번째 영화 아이언 자이언트입니다. 로튼토마토 신선도 96%, 관객 만족도 90% 영화 아이언 자이언트입니다. 어머니와 둘이 살며 애완동물로 싸우는 평범한 남자아이 호가드. 호가드의 평범한 일상에 거대한 존재가 등장합니다. 우주에서 온 큰 덩치에 철을 먹는 로봇 아이언 자이언트.
발전소에서 식사를 하던 자이언트는 전선에 걸려 감전사고를 당하고 그 소리에 온 호가드는 처음엔 미지의 존재에 도망을 가려다 자이언트를 구합니다. 자이언트는 자신을 구해준 호가드를 기억하고 둘은 친해집니다.
Crash landed on Earth, didn't know what he was doing, but he only uses his powers for good, never for evil.
호가드는 밤에 자이언트와 만화책을 읽으며 자이언트와 슈퍼맨이 같다고 이야기해줍니다.
Remember that.
호수에서 놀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호가드와 자이언트. 배가 고픈 자이언트를 위해 밤에 고물상에서 식사를 해결합니다.
This is it. All you can eat.
For a whole tower to get twisted up like that.
어느 날 미국의 정보요원 맨슬리는 발전소에서 벌어진 일을 조사하기 위해 옵니다.
Whoa. It's got me beat. It's almost like it was bitten off by some enormous beast. Enormous.
You're not going to believe this, but it was a giant metal man.
Much, much better.
사건을 조사하면서 호가드를 의심하고 그의 주변을 조사합니다.
Hey, mind if I ask you a few questions there, buckaroo? Now, why would you tell your mom about a giant robot, Slugger? Champ, Slugger? Hey, cowboy. Where you going? Where you going?
I'm going out!
자이언트와 호가드는 숲속에서 산책을 하다 사슴을 보게 됩니다.
Well, I guess he decided to.
하지만 사슴은 사냥꾼의 총에 의해 죽게 되고
It's dead.
자이언트는 처음으로 죽음을 보게 됩니다. 그날 밤 자이언트는 죽음에 대해 생각하게 됩니다.
See it? The monster! Holy cow!
자이언트를 보던 아이들은 난간에서 떨어지고 자이언트는 몸 날려 아이들을 구합니다.
Dad! Daddy!
맨슬리는 자이언트를 보고 말을 공격한다고 이야기합니다. 맨슬리의 말을 들은 군대는 자이언트를 공격하기 시작합니다. 공격을 피해 자이언트는 하늘로 도망을 갑니다. 하지만 전투기의 공격으로 자이언트와 호가드는 추락하게 됩니다.
자이언트는 움직이지 않는 호가드를 보고 죽은 걸로 생각합니다. 호가드의 죽음으로 분노한 자이언트는 전투 모드로 변해 공격하기 시작합니다.
Oh, my baby, I'm so sorry.
Stop the car.
Hogarth, oh my God, honey, you're all right.
Go back! We've got to help.
기절했던 호가드는 깨어나고 자이언트를 진정시킵니다. 자이언트는 호가드의 말을 듣고 원래 상태로 돌아옵니다.
It's okay, it's okay. We gotta show them you're good.
하지만 자이언트를 죽이기 위한 미사일은 발사가 되고 호가드의 마을은 위기에 빠집니다.
Oh no.
자이언트는 호가드와 마을 사람들을 구하기 위해 미사일로 날아갑니다.
I love you. You are who you choose to be.
자이언트는 남을 죽이는 총이 아닌 살리는 슈퍼맨이 되기로 결심하고 미사일과 같이 폭발합니다. 소중한 존재를 위해 자신을 희생한 로봇 아이언 자이언트였습니다. 언제나 여러분께 새로운 시각으로 영화뿐만 아니라 모든 문화와 이슈를 소개해드리는 발빠른 채널 나랑TV가 되도록.